이번 리모델링 현장은 수원에 위치한 삼천리 사옥입니다. 기존 건물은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을 덧붙여 시공한 오래된 형태였습니다. 이 건물이 미트하임 타일 부착형 단열재로 어떻게 새롭게 리모델링 됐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. 코너 타일을 사용하여 조적한 듯한 느낌을 살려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. 이 모든 리모델링 시공이 가능했던 이유는 타일 부착형 단열재에 적용된 콘크리트 앙카 시스템 덕분입니다. 사용된 콘크리트 앙카는 개당 인발하중 만 천백십삼 뉴턴의 강력한 고정력을 자랑하며 리모델링 벽체의 시공 시에도 단열재를 강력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. 실제 현장 벽체에서도 테스트를 통해 구천팔백삼십 뉴턴의 견고한 고정 성능이 검증되었습니다. 벽돌 타일 부착 역시 단열재에 가공된 가이드라인과 강화홈으로 강력하게 고정됩니다. 타일 부착형 단열재는 단열과 마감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통합형 외장 마감 솔루션으로 기존 조적 방식 대비 공사기간을 단축하고 시공 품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앞으로의 외벽 리모델링, 미트하임과 함께라면 더 빠르고 더 완벽해집니다.